최근 허난성 민가에 멧돼지가 출몰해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멧돼지는 어떻게 처리했을까요? 영상으로 함께 보시죠. 최근 허난성 뤄양시 농가에 멧돼지가 나타났다는 제보를 받고 경찰과 야생동물 전문가들이 현장에 출동했습니다. 야생동물법에 따라 멧돼지는 산으로 돌려보내야 하지만 주위에 가득 몰려온 구경꾼들의 안전을 고려해 생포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멧돼지는 성질이 사납고 무모하게 돌진하는 특성이 있어 생포하기 어렵다는 야생동물 전문가의 조언에 따라 다른 방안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최종 그들은 총으로 포획할 것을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멧돼지가 죽음이 다가오는 것을 직감했는지 구석에 들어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먹이로 유인했지만 꿈쩍도 하지 않았고 폭죽을 터뜨려도 잠시 나왔다가 들어가 버립니다. 결국 한 주민의 도움을 받아 멧돼지를 총으로 쏘아 포획하는 데 성공했습니다.